홍대 근처에 맛있는 빵집을 발견했습니다. 그 이름은 아오이 토리라는 곳인데요. 로고에도 나와 있듯이 일본어로 파란새라는 뜻입니다. 아오이가 파란색이라는 뜻이고요. 토리가 일본어로 새라는 뜻이죠. 일본식 베이커리라는 컨셉에 맞게 직원분들도 일본말을 쓰는 것이 얼핏얼핏 보였습니다. 영상에 보듯이 말차 크림을 넣은 망소라빵도 보이고요. 사라다빵도 보이고요. 여러 가지 빵들이 이렇게 보이죠. 빵들이 모두 신선하고 어, 갓 구운 빵 느낌이 났습니다. 오래된 느낌이 나지 않아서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그거랑 커피 하나 시키자.
커피는 이천오백 원 정도로 가격이 저렴했지만 별로 맛은 없었습니다.
카레빵이라고 그러는데.
솔직히 맛이 없었는데 그래도 여기는 빵 전문점이기 때문에 그러려니 했습니다.
카레빵은 없나? 일본어 주사. 음. 자기가 잘 골랐네.
어, 그래서 아, 난 딱 여기 가고 싶은데.
이곳은 원래 저 건너편에 있는 커피 프레스 카페를 보려고 왔다가 문이 닫혀 있는 걸 보고 건너편에 굉장히 느낌이 있는 빵집이 보여서 무작정 들어온 곳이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여기가 굉장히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특히 야끼소바 빵은 다른 곳에서는 보지 못했던 빵이었는데 여기만의 시그니처 메뉴인 듯 보였어요. 이렇게 빵 만드는 과정을 이렇게 오픈함으로 해서 더 신뢰감이 드는 것 같았어요. 여기 빵 나오는 시간표도 보이시죠? 이렇게 손글씨로 정성스럽게 빵 나오는 시간에 어떤 빵이 나오는지 이렇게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메론빵과 야끼소바빵 그리고 카레빵을 이렇게 주문했어요. 카레빵은 갓 나온 빵이어 가지고 굉장히 따뜻하고 맛있었습니다. 빵을 자를 때 바사삭하는 그러한 식감이 전달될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갓 만든 빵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안에는 카레가 있는데요. 약간 짭조름하기는 했지만 어, 갓 만든 카레빵이라서 그런지 너무나 맛있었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났고요. 자, 여기 김 모락모락 나는 거 보이시죠? 예, 단면 부분입니다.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야끼소바 빵인데요. 이거는 그래도 좀 나온 지 돼서인지 좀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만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이것도 갓 나왔을 때는 얼마나 더 맛있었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 그러한 맛이었습니다. 제가 일본에 가서도 야끼소바는 못 먹어봐서 좀 아쉬웠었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야끼소바를 먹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여기 보면은 손님이 끊임없이 들어오더라고요. 외국 손님들도 많이 보였는데 외국에도 입소문이 났나 봅니다. 오랜만에 특색 있는 빵집을 발견해서 너무나 좋았고요. 재방문 의사 있습니다.